자, 안녕하세요. 한자짜리 소품 꾸미기. 자, 참성, 정성성, 또 진실로 성, 여러 가지 한자짜리 서예 작품으로서 많은 뜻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회사나 직장 아니면은 가정에 소품으로 걸어 두셔도 손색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본인들이 쓸 수 있으면 본인들이 쓰시면 되고, 나는 글씨를 못 쓰는데요 그러시는 분들은 작가한테 의뢰를 하시면 되겠죠. 자, 성자 굉장히 멋있어요. 굉장히 화려하니까, 화려하지만 또 이 안에 들어있는 오묘한 뜻이 있다고 그랬죠. 자, 뭐 격이 있게 쓰려고 그러면 좀 천천히 쓰시면 돼요. 아주 좀 현란해졌죠? 네. 이렇게 한자 써놓고 여기다가 이제 누가 썼다는 거 꼭 있어야 돼요. 작품은 이 작가가 필요해요. 예, 여기서 언제 누가 썼다. 을사년 여름에. 자, 제 호를 바꿨어요. 새로 하나 만들었습니다. 석재라는 사람이 썼다. 이렇게 표시하시면 돼요. 도장 찍으면 작품 되는 겁니다.